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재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이 장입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허락하심 받았으니 미주마주 없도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 받았으니 의심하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아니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유다서 일 장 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유다서 일 장 십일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시작. 화 있을진저 이 사람들이여 가인의 길에 행하였으며 삭스를 위하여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몰려갔으며 고라의 배역을 따라 멸망을 받았도다. 유다는 이제 거짓 선지자들 향해서 세 가지를 지적하면서 그들의 잘못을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먼저 유다는 화 있을진저라고 말합니다. 화 있을진저. 여러분, 이 말씀을 어, 들어본 기억이 있습니까? 예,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어, 남원하실 때 쓰셨던 말씀입니다. 그렇죠. 예수께서 마태복음 보면 나오죠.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보면 일곱 번이나 화 있을진저 말씀하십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보시면 이렇게 나오죠. 마태복음 이십삼 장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보시면 이십이 장, 이십삼 장, 어, 십삼 절 보시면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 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또 십오 절 화 있을진저 외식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자식한도다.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 하면서 일곱 번이나 바리새인들의 죄를 지적하십니다. 화가 있다는 겁니다. 너희 외식하는, 다시 말해서 거짓으로 가짜로 꾸며서 말하는 서기관 바리새인들아, 너희는 일곱 가지로 화를 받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이 무서운 말씀이 있죠.
너희는 천국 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간 자도 못 들어가게 한다. 너희가 엉터리 하나님 말씀을 전해서 천국 문을 들어가는 자들을 막아버린다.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다른 사람도 들려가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엄청난 죄를 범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화 있을진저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말을 예수님의 동생 유다가 이제 어, 거짓 선지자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화 있을진저. 예수님 책망이시죠. 예수님 일곱 번이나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이죠. 십삼 장 쭉 나옵니다. 우리는 이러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똑바로 믿어서 지옥 가는 사람을 천국으로 인도하는, 천, 지옥 가는 자를 천국으로 인도하는 문을 열어줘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내가 문이니, 예수님은 천국 가는 길이시고 문이십니다. 그 길을 타는 자는 얼마나 벌이 심하겠어요. 그래서 화 있을진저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거짓 선지자들이 거짓 선지자들이 단달이 무슨 짓을 했냐? 세 가지를 말합니다. 첫째, 첫째는 뭡니까? 너희가 어, 가인의 길로 갔다. 가인의 길로 갔다. 가인의 길입니다. 가인의 길이 무슨 의미입니까? 창세기 사 장에 나오죠. 가인과 아벨 하나님께 제사 드렸는데 가인, 아벨은 믿음으로 드렸습니다. 아벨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양을 잡아서 어, 피 흘려서 하나님께 예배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예배드렸습니다. 그러나 가인은 자기 마음대로 아무 것이나 드렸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가르쳐주신 창세기 삼 장에서 가르쳐주신 대로 예배를 드리지 않았습니다. 제물도 최초의 것이 아니라 첫 것이 아니라 자기 마음대로 드렸습니다. 창세기 사 장 잠깐 볼까요? 창세기 사 장 보시면 나오죠. 창세기 사 장. 자, 삼 절입니다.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 제물은 받지 아니하시니라. 가인이 몹시 분한 안색이 변하며 라고 해서 동생을 죽입니다.
가인과 아벨의 예배가 나옵니다. 가인의 예배는 뭡니까? 가인은 어땠습니까? 예, 가인, 가인과 가인과 그의 제물을 하나님께서 열납하지 않으셨습니다. 나중에 요한 일서에 보면 가인은 악한 자에 속했다고 그랬습니다. 가인 악한 자에 속해서 이미 마음 상태가 떠나 있었고, 그리고 어, 가인도 제물을 드렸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첫 것, 그리고 피 없는 예배 드렸습니다. 그러나 가인은 아벨은 다르죠. 양의 양, 첫 새끼, 그리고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습니다. 양은 어린 양이죠. 어린 양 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말합니다. 첫 것입니다. 첫 것은 내 것이라고 하셨죠. 그리고 그 짐승은 잡아서 기름과에서는 피 흘렸습니다. 피 흘림이 없으면 죄사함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아벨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창세 삼 장 십오 절에 말씀하신 대로 예배드렸고, 가인은 자기 마음대로 형편대로 생각대로 드렸습니다. 그래서 또 소속이 가인은 악한 자에 속하였고 아벨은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그래서 예배를 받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가인이 동생 중에 살인죄를 저질렀습니다. 하나님께 자기 예배를 받지 않는다고 화를 냈습니다. 그래서 살인자 됐습니다. 거짓 선지자 너희들은 너희들 마음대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게 한다. 그래서 가인처럼 하고 있다 라고 말했죠. 가인의 길로 했다. 두 번째, 발람. 발람의 삭 어그러진 길로 갔다. 어그러진 길로 갔다. 발람 얘기는, 자, 가인은 삭스를 위하여 갔고 발람, 삭스를 위하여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몰려갔다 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발람에 대한 얘기는 민수기에 나오죠. 발람은 자신의 약속된 커다란 보상에 대한 탐욕으로 인해서 발락의 요구에 부응해서 이스라엘로 하여금 우상숭배와 음행에 빠지도록 한 배교 책임졌습니다. 민수기 삼십일 장에 나오죠. 마찬가지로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사람들에게 부도덕한 범죄를 해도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도덕 폐기론을 가르친 사람들, 이 사람이 발람의 범죄에 빠졌다는 것입니다. 우상숭배와 그 다음 음행에 빠지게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을 배신한 배교의 길을 발람이 안내했습니다. 거짓 교사들은 발람과 똑같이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이 다른 길, 하나님 대신 우상숭배, 거룩함이 아니라 음행, 하나님 믿는 게 아니라 배교, 이것이 발람의 어그러진 길입니다. 이것이 거짓 선지자들이 그렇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고라의 패역을 따라, 고라의 패역. 고라의 패역도 민수기에 나오죠. 민수기 십육 장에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 가나안 땅 가는 데 있어서 이제 어, 고라 일당이 죄를 짓습니다. 고라가, 고라가 당을 짓습니다. 거기에 또, 어, 큰아들인 그 큰아들이 어, 누굽니까? 어, 야곱의 큰아들, 다시 보시죠. 자, 민수기 십육 장 보면, 민수기 십육 장 보시면 당을 짓습니다. 민수기 십육 장. 자, 레위의 일 절, 레위, 레, 민수기 십육 장, 민수기, 어, 십육 장 이 절 보니까 레위의 정손 고핫의 손자 이스할의 아들 고라와 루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나단과 다단과 아비람과 벨렛의 아들 온이 당을 짓고, 그러니까 고라당 루벤 당입니다. 고라는 똑같은 자손인데 왜 우리는 무거운 어깨에 무거운 짐을 지고 성막에 무거운 짐을 지고 광야를 가야 되느냐라고 불평했습니다. 고라 자손이 성막 무거운 걸 졌거든요. 그 다음에 또 루벤 자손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야곱의 첫, 자, 첫 아들인데 왜 우리는 항상 앞장서지 못하고 우리 민족을 대표하지 못하는 거냐? 왜 우리가 첫 아들인데 우리가 장자인데 장자 대우를 못해주냐? 여기서 반란이 일으켰습니다. 또한 이들이 두 사람, 그러니까 고라와 그 다음에 루벤, 루벤에서 당을 지어서 그렇게 시끄럽겠죠.
고라와 루벤 이 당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어, 청년 지도자들 민수기 십육 장 이 절, 민수기 민수기 십육 장 일 절, 그 다음에 십육 장 이 절 보니까요. 이스라엘 자손 총회에서 택함을 받은 자 곧 회중 가운데에서 이름 있는 지휘관 이백오십 명과 함께 나서 모세를 거스니라. 지휘자, 지휘관들 이백오십 명이 일어나서 모세를 대항합니다. 고라당, 루벤 당을 짓고요. 지휘관 이백오십 명이 모세 아론을 대항합니다. 모세야, 너희만 하나님께 사랑받고 너희만 지도자는 우리도 하겠다. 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어떻게, 어떻게 했습니까? 자, 십육 장 여호와께서 하시, 아시죠? 자, 아, 십육 장 어, 삼십이 절 보니까 삼십일 절 그가 이 모든 말을 마치자마자 그들이 섰던 땅바닥이 갈라지니라. 땅이 그 입을 열어 그들과 그들의 집과 고라에게 속한 모든 사람과 그들의 재물 삼킴에 하면서 지진이 나가죠. 그래서 지진으로 다 죽습니다. 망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어, 이십, 삼십오 절 보니까 여호와께로부터 불이 나와서 분향한 이백오십 명을 불살랐더라. 여기서 불로 태워 죽여버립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모, 하나님께서 세우신 모세와 아론을 대항해서 당을 지었습니다. 고라당, 루벤당입니다. 전부 다 불만입니다. 나를 몰라준다는 거죠. 지관 이백오십 명도 부하 내동에서 자기들 권한 이용해서 모세 아론 대항했습니다. 그들은 불로 태워 죽여버렸습니다. 고라의 배역을 따라 멸망했다. 너희들 이스라엘 구약 역사를 봐라. 가인의 길행에서 가인은 하나님께 예배를 가지고 자기가 잘못 들여놓고 악한 자 속에서 드린 하나님께서 연락하지 않으셨는데 그것을 가지고 화를 내서 동생 시기해서 동생 죽였지 않느냐. 그 가인의 벌 받아봐라. 또 발람의 어그러진 게 봐라. 발람이 하나님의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었지만 그러나 우상숭배와 물질의 눈이 어두워서 나중에 음란하게 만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 괴롭혔지 않느냐. 그 결과를 봐라. 그 다음에 그러니까 고라의 패죠. 고라가 고라와 르우벤과 그 자손들 이백오십 명이 하나님께 대항해서, 모세 아론 대항해서 그들의 반란 일으킨 결과 하나님께 그들 지진도 죽였고 불로 태운 이것을 봐라. 마치 거짓 선지자 이렇게 할 것이다. 이 사람들도 이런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 받을 것이다 라고 경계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구약에서 우리가 받아야 할 중요한 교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복을 주시고 자녀의 복을 주시고 풍성하게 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이 세운 지도자를 비방하고 또는 반란 일으켰을 때 하나님께서 엄하게 심판하셨습니다. 그것을 보라는 거죠. 너희들 거짓 선지자들, 너희들 지금 잘나서 너희가 잘나서 그리스도를 비방하고 그리스도를 부인한 너희들, 너희들은 구약의 역사를 보면 그대로 멸망당할 것이다 라고 따갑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그리고 이 방송 청취자 여러분, 우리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가 구약에 우리의 거울이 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잘 듣고 믿음으로 살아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와 평안 가운데 풍성한 은혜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절대로 가인의 길로 가지 않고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가지 않고 고라 일당의 패역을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 인도하신 길 되신 예수님 따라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주님만이 길이요 문이요 생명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하셔서 또 가정예배 통해 선을 받게 하시는 감사합니다. 우리 구약을 통해서 어, 가인의 길, 발람의 어그러진 길, 그리고 고라의 패역을 따라가는 거짓 선지자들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 기도 마쳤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초가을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가 풍성하게 임하시 바랍니다. 우리 바다같이 넓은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내일 뵙겠습니다. 할렐루야.